네, 반갑습니다. 바른경제티비 이주원 전문가입니다. 어제 증시가 큰 폭으로 상승했던 거는 이제 미 대선이 끝나고 바이든이 당선됐다의 여파, 여파라면 오늘 증시가 내렸던 거는 화이자의 백신 개발 여파 때문에 언택트 관련주들이 다 내렸었죠. 실질적으로 뭐 지수가 많이 내려가진 않았, 않았으나 우리가 갖고 있던 종목들이 내려가면서 어제 오늘 참 일희일비하고 계신 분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은 단 하루도 이렇게 웅크리고 있을 때가 아니고 남은 두 달 동안 바쁘게 뛰어갈 준비를 해야 될 시기이기 때문에 저번 주에 말씀드린 대로 그 두 달 제대로 된 수익을 매주 안겨드리기 위해 오늘부터 주 이 회 방송을 준비해 왔습니다. 오늘 방송 준비한 내용은 그린 뉴딜 이후에 바이든 당선인의 핵심 정책에 대해서 준비해 왔습니다. 이 화면 보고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바이든의 시대가 개막됐다. 이제 여기서 국내의 영향이 나오겠죠. 이 시대가 열렸기 때문에 가장 핵심적으로 보고 있는 건 향후 행보와 정책입니다. 그렇죠? 굳은 의지. 네, 뭐 아직까지 당선은 됐으나 일월 이십일까지 기간은 남았습니다. 어떻게 될지는 아무도 모르지만 일단은 미국 국민들은 트럼프보다 바이든을 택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로써 하나의 불확실성이 끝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바이든 당선에 따른 수출 정책 변화를 준비해 왔습니다. 뭐 누구나 다 아는 이 그린 뉴딜, 그렇죠? 관련, 그리고 두 번째가 저번 주에 말씀드린 대중국 강경책 또한 바이든 행정부에서 계속 이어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미 며칠 전에 중국에서 한번 엎었죠. 일 차 무역 협상은 무효다라고 엎었었죠. 여기서 이제 국내에 따른 우리나라 수출 환경에 따른 변화가 긍정적인 요인이 있을 수 있고 부정적인 요인이 있을 수도 있는데, 일단은 뭐 부정적인 요인보다는 긍정적인 요인을 먼저 강조하는 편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친환경은 물론이고 과도한 무역 제한 조치 지양, 그쵸? 경기 부양책도 실현될 거고요. 하지만 이 두 가지보다 더 좋은 거는 오바마 케어 확대 공약이 그린 뉴딜 두 번째로 가장 큰 핵심 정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바마 케어가 어떤 건지 뭐 많은 분들이 들어는 보신 분들은 있, 있겠지만 정확히 그 뜻과 개념이 어떤 건지를 먼저 한번 봐볼 텐데요.
미국 의료보험 개혁 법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정말 전 세계적으로 선진국 중에서도 이 의료보험 시스템이 굉장히 잘 되어 있는 나라로 속하죠. 근데 미국 같은 나라는 그 감기로 병원 한 번만 가더라도 그 의료비가 어마무시하다고 하죠. 이거를 이제 정부와 기업이 분담해서 건강보험 가입 의무화를 하고 미국 국민의 구십오 퍼센트의 건강보험 혜택을 주겠다라고 했던 게 오바마 케어인데, 이게 바로 트럼프 행정부에 들어서 바로 없어진 법안 중 하나입니다. 왜냐? 기업들이 많은 세를 내기 때문에. 그 법인은, 트럼프는 법인 편이죠. 그리고 민주당은 국민 편이고, 이, 여기서 이제 줄다리기를 하는 건데, 바이든은 이 오바마 행정부의 뜻을 이어서 오바마 케어를 확대하겠다라는 공약을 바로 두 번째에 내세웠고요. 이 오바마 케어 확대 공약의 안쪽으로 가시면 의약품 접근성 확대, 그리고 복제약 처방 장려가 있고요. 여기에 국민 무료 진단, 그리고 의료 종사자 보호, 메디케어 연령을 원래 현재 육십오 세 이상에서 육십 세 이상으로 확대했습니다. 요즘같이 고연령 사회에서 육십 세 이상으로 확대했다는 것 또한 의미가 큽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놓치지 말아야 할 게, 오바마 대통령 재임 기간 중에 미국 바이오, 제약 바이오 종목들이 평균적으로 약 여섯 배가 상승을 했다. 그러니까 수치상으로는 육백 배가 상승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다시 한번 미국 제약 바이오의 황금기가 올 수 있고 그 영향을 국내 제약 바이오 업계도 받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 시작이 바로 코로나 백신이죠. 오늘 날짜입니다. 네, 화요일 날짜로 기사가 떴습니다. 구십 퍼센트의 효과가 발생했다. 하지만 저는 아직 들뜨긴 이르다고 봅니다. 자, 일단은 구십 퍼센트의 효과가 나타났다고 발표는 했습니다. 딱 지금 시중에 나온 삼 상을 진행하고 있는 제약바이오 업계는 딱 세 개입니다. 화이자, 아스트라제네카, 영국의, 미국의 모더나. 그러니까 미국 업체 두 개에 영국 업체 하나가 있는데, 오늘 날짜 기준으로 미국 화이자에서 신고, 신종 코로나십구 백신 구십 퍼센트 이상이라는 중간 결과 발표를 했기 때문에 언택트 관련주들이, 진단키트 언택트 관련 제약바이오 백신주들이 우르르르르 무너졌기 때문에 지금 현재 많이들 조금 기분이 안 좋으실 것 같은데 아직까지 들뜨기는 이르다고 봅니다.
안정성 및 효능이 완전히 입증되지 않은 상태고요. 삼상이 아직 끝나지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게 뭐 시작은 다섯 개국 사만 사천 명 대상으로 시작했지만 삼상 실험을 했던 게 약 구십사 명 대상 결과가 구십 퍼센트다. 구십사 명이다. 그러니까 사만 사천 명 대상이 아니고 구십사 명 중에 구십 퍼센트 효과가 나왔다는 거고요. 이 확실한 데이터 또한 회사 최고 경영자를 제외한 누구도 이 데이터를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게 많이 가봤자 삼 일이라고 봅니다. 불과 뭐 당장 내일은 어떻게 될 수 없지만 당장 내일 이 백신 관련주가 떨어져도 이상하지 않을 거다. 그리고 여기에 치명적인 결함이 있죠. 영하 칠십 도에서 단 오 일밖에 보관이 안 된다는 겁니다. 아무리 천오백 개, 이천여 개, 이천만 개 만들어도 영하 칠십 도에서 단 오 일밖에 보관이 안 된다는 치명적인 단점. 같은 미국 백신 같은 모더나에서는 모더나 백신 같은 경우에는 이십 도에서 칠 일 동안이 보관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 미국에만 다 퍼뜨릴 수도 없는 거고 전 세계적으로 백신을 퍼뜨려야 하기 때문에 치명적인 결함이고요. 아직까지 삼상이 끝나지도 않았고 안전성 및 효능이 입증되지 않았기 때문에 오늘 이 이슈는 단기 이슈로 끝날 것 같다라는 게 제 의견입니다. 그리고 저는 이 오바마 케어에서 가장 핵심적으로 있는 이 제네릭 의약품 확대, 저비용으로 인한 코로나십구를 치료하는 게 먼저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니까 예방도 예방이고 백신도 좋지만 일단은 타미플루 같은 치료제가 먼저 나와야지 이 코로나를 빨리 해결할 수 있고, 이 코로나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특히 이 저비용 코로나 치료제가 먼저 나와야 한다. 그러니까 개발부터 신약을 먼저 추출하고 연구하고 하기까지는 많은 돈과 시간이 들이기 때문에 현재 이 제네릭 의약품에서 추출하고 있는 신약들 많이들 올라가고 있고, 이거를 현 추구하고 있는 대통령이 바로 바이든이다. 그러니까 바이든이 대통령이 됐기 때문에 첫 관문 자체가 바로 이 코로나십구를 얼만큼 빠르게 확실하게 종결시킬 건지가 가장 큰 화두이기 때문에 이 오바마 케어의 핵심이 제네릭 의약품을 확대하겠다. 제네릭 의약품이 특허 만료된 오리지널 의약품을 복제한 것이기 때문에 현재 렘데시비르, 가장 뭐 유용하게 많이 쓰이고 있는 이 렘데시비르조차도 부작용 및 높은 가격, 그리고 위독한 환자에 우선 투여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사실 이 클로로킨, 렘데시비르, 뭐 뮤코키네티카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고 더욱더 저비용의 코로나십구 치료제를 많이 확산해서 타미플루 같은 치료제를 먼저 만드는 게 우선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백신보다는 제네릭 의약품을 통해서 먼저 이 치료제가 나오는 게 먼저라고 봅니다. 그 다음에 백신이라고 보고, 사실상 뭐 삼상이라고는 하지만 아직까지는 안전성 모든 게 확보된 게 없기 때문에 치료제가 먼저 나오는 게 맞지 않나 싶고요. 두 번째, 국민 무료 진단이죠. 그리고 의료 종사자 보호 장치. 트럼프가 가장 욕을 뭐, 많이 먹은 게 뭡니까? 이 마스크죠. 마스크를 쓰지 않았기 때문에 코로나십구에 감염됐고, 오늘 그 바이든 당선인조차 강조한 게 마스크는 꼭 써야 된다. 그리고 이거를 의료 종사자 보호 장치로서 무료로 배포할 수도 있다 라는 게 핵심이겠죠. 이 국민 무료 진단이라는 게 물론 무료로 배포할 수 있고 진단할 수 있지만 싼 가격에, 저렴한 가격에도 분명히 배포할 수 있고, 여기서 이제 미국 에프디에이로부터 긴급 사용 승인받고 수출 중인 진단키트 열일곱 개사 열아홉 개 제품도 추후에 수혜를 받을 수 있다라고 보면 됩니다. 오늘 뭐 진단키트 관련주 많이 떨어졌지만 아직까지 너무 슬퍼할 시기는 아니다. 그리고 향후 승인 사례는 더욱더 많아질 것이다. 그러니까 현재 국내 진단키트 업체, 그리고 마스크, 방호복, 의료기기 업체들이 오바마 케어를 통해서 일 차적으로 수혜를 받을 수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미국 오바마 케어, 오바마 시, 시점에서, 대통령 시점에서 약 여섯 배 이상의 시장이 열렸다고 한다면, 저는 올해 이십 년도 내년까지 이 여섯 배 시장에서 최소한 곱하기 두 배는 더 시장이 더 많이 열리고 깊게 열린다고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국 바이오 제약 바이오주의 황금기가 찾아왔기 때문에 당연히 이 수혜는 국내 제약 바이오 업계에도 갈 수밖에 없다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뭐 확실하게 갈 수 있는 대표적인 기업은 뭐 사, 셀트리온도 있고 삼성바이오로직스, 그리고 진단키트, 마스크 업체까지 연속적으로 수혜를 받을 수 있는데, 여기서도 분명히 대장주와 후속주들은 따라오겠죠. 제네릭과 바이오시밀러, 그 다음에 마스크와 진단키트까지가 핵심 재료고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이 미국 에프디에이 승인, 그리고 이유에이 긴급 승인권 대기 중인 국내 기업과 이미 승인돼서 많이 유통되고 있고 실적이 찍히고 있는 국내 기업들이 일 차적으로 수익을 볼 거고, 저희는 이거를 수익금으로 가져갈 겁니다. 남은 두 달 동안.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증시는 먼저 움직입니다. 황금기가 오기 전에 황금 같은 제약바이오주 수익 먼저 안겨가실 분들은 위에 번호 보이시죠? 황금 플러스 성함 보내주시면 이 황금기가 찾아올 때를 대비해서 준비하고 있는 국내 제네릭 바이오시밀러 업체부터 시작해서 그 뒤에 후속타들 재료들 준비해 놨습니다. 이 종목들 먼저 받아가고 싶으신 분들은 목요일까지 선착순 오십 분 대상으로 종목들 준비해 놨으니까 먼저 받아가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오늘은 화요일이기 때문에 간략한 방향들 먼저 한번 설명을 쭉 해드렸고요. 이틀 뒤 목요일은 이 대표적인 종목들 삼성바이오로직스 그리고 여기에 관련된 관계사, 진단키트, 마스크, 헬스케어 업체들 간략한 회사 기업 개요부터 설명, 차트 분석까지 준비하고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오늘 지수가 조금 빠졌다고 해서 절대로 우울해하거나 슬퍼할 겨를 없이 저희는 남은 두 달 동안 확실하게 뛰어서 이 황금기들, 황금 같은 종목들, 수익들 가져갈 수 있도록 준비해 있고 도와드릴 테니까요. 꼭 혼자 가지 마시고 이 황금, 황금기 가져갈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시간 여기쯤에서 마무리 해드릴 거고요. 목요일에 다시 한번 종목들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